안녕하세요. 시월다육 선인장입니다. 오늘은 화요일 영상 시작해 보겠습니다. 날씨가 좋습니다. 자, 오늘은 또 새로운 아이들과 함께 영상 시작해 보는데요. 멋진 아이들 영상 담아 보겠습니다. 오늘도 날씨가 점점 더 여름으로 다가오는 듯 합니다. 무덥습니다. 자, 예쁜 아이들. 이렇게 지금 아이스로스테라라는 아이들이 이렇게 좀 꽃이 피고 있습니다. 이제는 이 아이들이 덥긴 더운가 봐요. 이 아이들이 좀 꽃이 늦게 피는 아이들인데요. 이렇게 꽃이 피고 있습니다. 자, 이 아이들이 아주 이뻐요. 꽃이 굉장히 이쁩니다. 많이 피는데 올해 이렇게 꽃이 많이 안 피네요. 자, 이 아이들 꽃이 식물이 보이지 않도록 이렇게 덮어버리게 피는데 올해 이 아이들이 꽃이 이렇게 좀 소복하게 많이 피질 않네요. 늦게 피려나? 자, 이 아이들 25,000원씩 갑니다. 실생들이에요. 자, 이 아이들 아주 꽃이 이쁜데 꽃이 지금 많이 피지를 않아서 자, 25,000원씩 가는 아이들이에요. 자, 12cm 분에서 자라고 있고요. 이 아이도 지금 주황색으로 피는 것 같은데 이 아이는 2만원 가는 아이예요. 이 아이가 지금 백단 같아요. 백단입니다. 백단 2만원 가는 아이, 주황색으로 피는 꽃 같아요. 자, 그리고 여기만 오면 이렇게 향기가 나는데, 장미 허브가 이렇게 밑에 있어서 장미 허브를 건드리면 이렇게 향기가 아주 코를 찌르듯하게 납니다. 너무 싱그럽고요. 향기가 아주 끝내주기 좋네요. 자, 그리고 월색의 이 아이들, 월색의 아이들이 이렇게 꽃이 폈다가 진 자국들이 이렇게 남아 있고요. 이렇게 두수가 많은 아이들도 있습니다. 이 아이들은 35,000원씩 가는 아이들이고요. 이 아이들은 30,000원씩 갑니다. 사이즈 좋고요. 요즘에 좀 물을 굶기니까 또 살이 쭉 빠졌네요. 자, 이 아이들은 30,000원씩 가고, 두수 많은 아이들 다 실생입니다. 이런 아이들은 35,000원씩 갑니다. 자, 그리고 저 백호가 저렇게 꽃이 활짝 폈어요. 자, 백호 대품이 저렇게 꽃이 활짝 폈고요. 좀 또 아이스로스테라가 저쪽에 큰 대품이 저렇게 또 꽃이 피기 시작하네요. 쟤도. 그리고 이쪽으로 오시다 보면 요 아이 꽃이 또 아직도 이렇게 펴 있습니다. 아, 짐노 칼리시움 꽃이요. 이렇게 예쁘게 지금도 펴 있습니다. 이 아이는 며칠, 한 일주일 가요. 이 아이는 꽃이 일주일은 갑니다. 이렇게 아직도 꽃이 아주 며칠째 지금 이렇게 피고 있는데요. 너무 이쁩니다. 45,000원 가는 아이고요. 칠석정 저 아이도 지금 꽃대 저렇게 멋지게 올리고 있고요. 칠석정. 저 아이는 좀 배송이 좀 많이 할 것 같으죠? 꽃대 때문에. 자, 그리고 요 아이 금홍옥이 또 이렇게 노랗게, 요 아이는 정말 노란색이 진해요. 찐 노랑입니다. 금홍옥입니다. 아주 진해요. 10,000원의 행복이. 자, 요 아이 10,000원 갑니다. 자, 이렇게 10,000원 가는 금홍옥입니다. 꽃 색깔이 아주 끝내주죠? 이렇게 있고요. 마밀라리아. 아우, 이 아이도 한꺼번에 3개가 쫙 나가고 지금 두 아이 남았네요. 자, 마밀라리아 15,000원씩 가는 아이입니다. 꽃 예쁘게 펴 있죠. 자, 여기 지금 막 꽃이 피기 시작합니다. 이 아이들이 좀 늦게 피네요, 꽃이. 자, 이렇게 큰 아이들 지금 이렇게 꽃대 올리고 있어요. 외가시 밭들이 저희 집에 이렇게 큰 사이즈가 있습니다. 이 아이들은 가격이 굉장해요. 자, 사이즈 볼까요? 지금 사이즈가요, 이렇게 나가는 아이들이에요. 11cm, 11cm 나가는 아이들이에요. 자, 이렇게 큰 사이즈들. 이 아이들은 실생에 65,000원씩 가는 아이들입니다. 자, 이렇게 있고요. 그리고 엘비도 매일 나가요. 엘비도 매일 나갑니다. 사이즈 좋고 색깔 예쁘고 꽃도 예쁘고 25,000원 가는 아이예요. 자, 이렇게 있고요. 아, 레드파이 꽃이 너무 예쁘다. 실생이에요. 레드파이. 실생이라 이렇게 안 큽니다. 아, 레드파이 실생. 이 아이는 되게 오래됐어요. 우리 집에 온 지도 굉장히 오래됐는데 얼굴도 레드예요. 얼굴도 레드. 자, 이렇게 이 아이 가격으로 세월로 치면 15,000원 받아야 돼요. 이 아이는 실생에. 자, 이렇게 있고요. 꽃다지들이 지금 또 다시 올라오고 있어요. 꽃다지들이 한번 싹 폈다가 지고요. 다시 또 이렇게 꽃이 피고 있습니다. 꽃다지 꽃 정말 예뻐요. 이따가 오후 되면 또 활짝 핀 모습은 더 예쁠 겁니다. 자, 꽃다지 이 아이 15,000원 가는 아이예요. 자, 그리고 자, 또 아우, 얘네들 빨가네. 빨갱이들 너무 이쁘죠? 삼색동 아이들은 25,000원씩 가는 군생들이에요. 그리고
핑크.
이 아이 꽃대 이렇게 쫙 올리고 있고요. 자, 이 아이는 이렇게 멋있죠? 자구들도 많이 달려 있고요. 꽃이 색깔이 아주 끝내주기 이쁩니다. 이 아이도 30,000원 가는 아이예요. 공갈이 다 돼 있고요. 12cm 분에 자라고 있습니다. 12cm 분에 자라고 있고요. 그리고 와, 홍엽대불전이에요. 겁나 큽니다. 이 아이들. 자, 꽃대 이렇게만 예쁘게 올리고 있고요. 자, 이 아이는 유난히 큽니다. 이 아이는 유난히 커요. 30,000원 가겠습니다. 홍엽대불전. 자, 이렇게 갈 거고요.
자, 디스코 꽃이 이렇게 폈습니다. 지금 오전에는 안 피었던 디스코 꽃이 이렇게 지금 예쁘게 향기가 너무 좋습니다. 디스코 꽃입니다. 자, 요 아이 10만원 가는 아이인데요. 8만원 가겠습니다. 디스코 이렇게 꽃이 너무 예쁘게 지금 펴 있어요. 자, 요 아이 향기가 너무 좋습니다. 지금. 자, 요 아이 10만원 가는 아이 8만원에 갑니다. 자, 이렇게 오전에는 꽃몽오리만 쏙 올라와 있다. 두 송이째 폈어요. 한 송이는 졌습니다. 이렇게 한 송이 뒤에 있는 아이는 폈다가 지고요. 한 송이가 오늘 폈어요. 자, 요 아이 8만원 갑니다. 자, 디스코였습니다. 사자왕 꽃들이 또 이렇게 오늘도 예쁘게 폈습니다. 자, 사자왕 꽃들 보시고요. 자, 오늘 사자왕 꽃들 보시고 구매하시기 바랍니다. 이렇게 예쁘게 폈어요. 자, 요 아이들 15,000원씩 가는 아이들인데요. 꽃이 이렇게 아름답고 예쁩니다. 자, 너무 예쁘죠? 색깔이 너무 예쁩니다. 정말. 와, 환상이에요. 자, 요 아이 사자왕입니다. 15,000원 가는 아이. 너무 예쁘죠?
아, 요 아이 꽃대 이렇게 보세요. 꽃대 기손옥입니다. 요 아이 4만원짜리. 그죠? 기손옥 대품입니다. 아, 라메리 철화들도 이렇게 이쁘고요. 라메리 철화들. 그리고 학봉용 요런 아이들 이렇게 너무 이쁜 아이들 학봉용입니다. 3만원씩 가는 아이들이고요. 이쪽으로 오시면 예쁜 아이들이 또 있습니다. 저 아이들은 꽃이 언제 피려고 저렇게 계속 폼만 잡고 있는지 모르겠어요. 아, 이쪽으로 건너가 볼게요. 자, 이 아이는 다시 꽃이 또 피고 있습니다. 아, 라오이인데요. 지난번에 한참 피더니 한동안 또 쉬었다가 다시 핍니다. 이 아이 15,000원 갈 거예요. 자, 이 아이 2만원씩 가던 아이인데 지금 두수가 몸통은 도톰해요. 근데 15,000원 가겠습니다. 그냥. 자, 이렇게 꽃이 이쁘죠? 15,000원 갑니다. 이 아이 대박. 자, 2만원 가는 아이인데 15,000원에 가겠습니다. 그냥. 그리고 로비비아 꽃이 이렇게 로비비아입니다. 같은 분홍인데 하나는 조금 연하고 하나는 좀 진합니다. 자, 요 아이들 이렇게 색상이 좀 진하고 연하고 10,000원씩 가는 아이들입니다. 자, 이렇게 10,000원씩 가는 아이들이에요. 자, 있고요. 또 종기옥 금, 물 잘 들어있는 종기옥 금입니다. 40,000원 가는 아이예요. 종기옥 금. 자, 이렇게 40,000원 가는 아이. 종기옥 금 사이즈는 약 9cm, 8cm, 9cm 정도 나오는 아이입니다. 이렇게 있고요. 또 송록이 지금 이렇게 또 꽃이 계속 피고 있습니다. 송록 30,000원 가는 아이 아주 짱짱하게 좋습니다. 아주 짱짱해요. 자, 이 아이 튼실합니다. 튼실해요. 자, 이 아이 30,000원. 송록 30,000원 갑니다. 자, 저쪽으로 또 건너가 볼게요.
살짝 폈다가
지금 지고 있습니다. 이 아이는 아침에 일찍 꽃이 피어요. 향기도 아주 끝내주게 좋았다가 이렇게 백호입니다. 이 아이는 20만원짜리 백호. 자, 이렇게 사이즈 큰 사이즈였어요. 자, 꽃이 지금 다물고 있는데 향기는 아주 좋습니다. 자, 백호 20만원짜리예요.
요렇게 꽃이 아주 탐스럽게 폈죠. 디키손의 꽃들이 또 이렇게 디키손의 꽃들이 지금 폈네요. 자, 디키손에 15만원씩 가는 실생들입니다. 디키손에 실생 15만원씩 귀한 아이예요. 저희 집에만 있는 아이들입니다. 자, 요렇게. 자, 이렇게 디키손 철화입니다.
디키손에 있고요.
9cm 분에서 이렇게 큼지막한 아이 35,000원 가는 아이입니다. 35,000원 가고요. 이 아이도 한번 올라갔던 아이인데 이 아이가 지금 자, 거치옥금이에요. 12만원짜리 거치옥금입니다. 자, 거치옥금. 자, 이렇게. 아, V2 요 아이 꽃이 폈네요. 아, 이쁘다. V2. 자, V2 멋지네요. 꽃이 활짝 폈습니다. 20만원짜리 대품이에요. 굉장히 큰 사이즈입니다. V. 자, 이렇게. 자, 저렇게 멋진 아이도 있고요. 자, 이렇게 있습니다. 이 아이는 아프리카 식물인데 브레비칼릭스 3만원짜리 이 아이 하나 남았네요. 인기 짱입니다. 이 아이 아주 무늬 잘 나가네요. 이 아이 아주 인기 짱이에요. 이파리가 환엽이고 그래서 이 아이가 인기가 좋아요. 심어놓으면 아주 앙증맞고 이쁘죠, 이 아이가. 자, 그래서 잘 나갑니다. 브레비칼릭스 또 주문 넣어야 될 것 같아요. 자, 이렇게 한 바퀴를 돌려면은 아직 지금 이제 반. 자, 아프리카 식물들이 고구마 같은 애도 저기 있어요. 저렇게 싸게 지금 잘 나오고 있는 대품들. 저런 아이들은 아예 소개도 못해요. 왜냐면 배송이 어려워서 허벌나게 많죠. 자, 저렇게 이 아이들이 또 꽃이 이렇게 예쁘게 많이 폈네요. 자, 이렇게 원칙화도 꽃들이 다 예쁘게 펴주고요. 자, 아, 근데 이 아이 능파금도 이렇게 이쁜데 능파금이 또 시집을 안 가요. 능파금.
자, 사이즈는 좋아졌어요. 많이 좋아졌습니다. 능파금 6만원, 6만원 갈 겁니다. 능파금 9cm 분에서 자라고 있습니다. 자, 또 이쪽으로 또 건너가서, 아, 요런 아이들은 뭐 매일 보는데요.
현지입니다.
아, 그리고 요 아이들은 난봉옥 금인데요. 이렇게 이뻐요. 난봉옥 금입니다. 자, 요 아이들은 19만원씩 가는 아이들이에요. 자, 이렇게 실생들 겁나 이쁘죠? 멋지죠? 자, 문의 주시면 제가 상세히 사진 보내드립니다. 그리고 요 아이는 저희 집에 고질라. 근데 요즘에 다들 어려우시니까 가격만 물어보시고 문의만 하십니다. 요 아이. 자, 이렇게 멋진 아이. 자, 고질라. 멋있죠? 눈요기들 하시고요. 겁나 멋있고요. 자, 백신환 군생. 요 아이도 굉장히 멋있어요. 백신환. 요 아이 군생. 요 아이도 실생이에요. 멋있습니다. 요 아이도. 주인을 못 만나서 지금 고요. 아, 요 아이. 요 아이도 지금 귀갑이에요. 귀갑. 귀갑입니다. 은사 귀갑. 자구를 참 많이 달았네요. 자, 이 아이는 6만원 갈 겁니다. 6만원. 6만원 갈 거고요. 정교환입니다. 정교환 25만원짜리예요. 자, 25만원 갑니다. 정교환. 꽃이 다 져버렸네요. 이 정도로 제가 또 소개를 마치고 내일 또 예쁜 아이들 데리고 소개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내일 또 찾아뵐게요. 고맙습니다.